안녕하십니까? 예.
대리 질문 드립니다. 저는 혼자 사는 팔자라고 합니다. 결혼을 하면 남자가 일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 가서 또 사주를 봤더니 성형을 하면 이 팔자를 면한다고 합니다. 현재 사귀고 있는 남친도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들으니 기분도 안 좋고 눈, 코, 안면 윤곽 수술을 해서 올해는 결혼을 하고 싶은데 혼자 결정을 내리지 못해 질문 드립니다.
예. 그래요. 근데 이런 질문들이 참 많아요. 사주는 뭐냐면 우주의 이치를 계산해서 정상적으로 이게 올바로 풀어서 사람한테 이거를 상담을 딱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게 잘못 풀어대면 잘못 풀리는 꼴이 돼요. 누가? 상담자가. 이런 것을 모두 다 갖추신 양반한테 가야 하는데 그걸 알 수가 없잖아. 이제 사주를 보시는 분들은 큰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원래 그분들이 이 우주관을 풀어야 돼요. 우주에 있는 인류를 풀어내야 돼. 그러면 누굴까요? 사람을 보는 것을 풀어야 하고 모든 지식을 다 갖춰서 그 사람에게 딱 맞춤형으로 풀어서 그 사람을 잘 이끌어내서 비록 사주가 가지고 나온 것이 조금 내가 뭔가가 잘못됐다고 해도 이것을 바로 딱 틀어서 이쪽으로 갈 수 있게 용기를 주고 복돋아주는 이런 어떤 바른 가르침을 줘야 사주를 보시는 분들이 제대로 풀어내는 거예요. 사주는 하나의 계산법이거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사주를 가서 어디 가서 보고 내가 이거를 함부로 결정을 내릴 것도 아니죠. 그죠? 네. 그러면 사주를 대로 살았다고 쳐보자고 한번. 그러면 사주대로 살았다고 이 팔자가 이렇게 된 게 잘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보살님?
안 된 거.
그럼 사주대로 사는 게 좋아? 안 사는 게 좋아?
사주대로 안 살아요.
그렇죠. 안 살아야 돼요. 성형을 해서 또 어떻게 해야 된다, 또는 뭐 남편을 만나면 이상해진다. 그러면 그대로 살아야 되겠네. 그 말은 뭐냐면 그렇게 살지 말으라고 그 말하는 거예요. 사주가 설령 그렇다고 하면은 그거를 꼬치꼬치 파고 물어야 해요. 누구한테? 그 보신 분한테. 어떻게 하면 그러면 이걸 바뀔 수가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이쪽에서는 더 다급해서 갔잖아요. 근데 이쪽에서 말을 큰 말을 해가지고 그냥 겁을 확 주는 말을 했다고 쳐봐. 그러면 이거 겁나가지고 일생에 일이 안 돼. 이렇게 그냥 칼을 대야 될까 말아야 될까, 결혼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아니, 절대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죠. 그렇게 말을 한 것은, 자 보십시오. 사주를 거꾸로 한번 해봐.
주사지. 사주는 내가 무엇을 모르기 때문에 병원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주사 맞으러 간 거예요. 그러면 주사 맞고 와서 네 정신 차려야지. 평생에 육십 살, 칠십 살 먹도록 나는 그 사람이 얘기한 대로 살아? 그러고 평생에 사주에 얽매여서 살을 껴? 사주를 보러 가면 그 사주 상담하시는 분하고 상담하는 거잖아요. 음. 그럼 어떻게 해? 거기서 풀, 풀어서 와야 돼요. 이? 네. 아픔이 풀어져야 돼. 네. 주사 맞으러 간다고 했죠? 네. 지금 내가 무엇인가가 부족하면은 거기에 맞게 내가 운영의 법칙을 바꿔야 돼요. 그러면 결혼을 하면은 남편이 어떻게 돼? 그러면 내가 어떻게 될까 봐 결혼을 못해? 아니죠. 한번 어떻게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보고 나 같으면 한번 하겠다 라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죠? 네. 그거를 내가 알아차림으로 내가 이것을 정신일도 하사불성, 정말 내가 그렇다면은 그런 에너지의 고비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을 그때 그 시기에 많은 그 어떤 기운이 도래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내가 살펴서 더 참나 자리에서 기운을 살펴버리고 그것을 내가 탑하는 능력을 가지면 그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아, 그러니 이런 우리가 사주팔자에 너무 거기에 그냥 움직이지도 못하고 내 운명을 그냥 이노꼬리 잡혀가지고 평생을 고리 잡혀서 내가 살으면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왜 사주를 보시는 상담하시는 분도 이런 분들이 가면은 그 운명을 틀어줄 수 있는 기운이 나와야 돼요. 또 내가 가서 상담하시는 분도 내가 그런 말을 들었으면은 내가 질적으로 내가 싹 갖춰야 돼요. 뭘 갖춰서 내 스스로 그거를 자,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거예요. 기운이, 자, 운명입니다. 기운, 운기죠. 운기를 누가 바꿔요? 거꾸로 하면? 내가 바꾸죠. 그렇죠. 누가 운전합니까? 내 인생 내가 운전하지 누가 해줘? 어, 그러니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내가 강해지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더 강하게 살으려고 그런 팔자를 가지고 나왔다 라면 이 사람은 엄청 큰 기운입니다. 그렇죠? 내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질문도 들어오고 이렇게 괴로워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이제 알았으니까 어떻게 되죠? 만약에 우리 친구의 딸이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것을 여러분들이 가르침을 줄 수 있지요. 그러니 얼마나 여러분들은 일거 몇 득이요 도대체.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공부를 해서 이런 사주에 태어나지 못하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되면은 안 된다 이것입니다. 자, 알아차리셨죠? 네. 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